형님 오늘 일정은 형님 어, 이, 브루스님 들어오셨으니까 말씀을 드려야 돼요. 저희가 이제 유튜브 팀 영재 참새 득구 어 부통이 도사 깜상이 요렇게 나눠서 열 시 십 분 되면은 카메라를 들고 나가서 이십 분 동안 구걸을 할 겁니다.
아, 진짜 팀 잘못 모은데.
구걸. 예, 구걸에서 형님 이제 얼마가 생길지 모르겠지만 구걸했는 거 금액하고 저 어제 또 저 후원해 주신 분들 좀 그 금액을 좀 보태가지고 박카스하고 파스를 사서 동네 어르신들이 많아, 많아서 예, 동네 어르신들요 예,
어르신들. 어제부터 보니까 어르신들이 많이 보이시더라고요.
플렉스 팀 유튜브 팀 해갖고 진 팀은 노노 세 명 다 입수.
아, 형님이 그러시면은 뭐 그렇게 해야죠, 형님. 예.
어르신들밖에 없네. 아니, 아니, 꼭, 꼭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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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게 있습니다. 딱, 이 관상을 자체를 보면 이 딱 나와 있습니다.
감, 감, 저는, 저는 감, 감을 좀 많이 잃었죠.
어, 저 막걸리 사갖고 나온다, 아저씨. 어? 저 아저씨 뭔가 좀 실렸다. 막걸리 사갖고 나와.
뭔가 좀. 일단 여러분들 깜상이한테 한번 기회를 줍시다.
저희가 지금 이거 유튜브 하고 있는데 저희가 지금 무일푼으로 지금 부산에서 강원도까지 가야 되는데 저희가 지금 그 뭐
앞으로 출장 나와줘.
잠시만요. 잠시만요. 뭐 하시는 거예요? 예? 깜상씨, 뭐 하는 거대? 일 등 어떻게, 어떻게 하셨어요?
아니, 얘기하자마자 바로 나, 바로 이런.
예? 아니, 일 등 어떻게 하셨는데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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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저, 저희 유튜브인데요. 저희가 여기 그 위에 세종에서 이렇게 내려왔거든요. 위쪽에서 내려왔는데 지금 아예 지금 차비고 뭐고 이런 게 아예 없어가지고 사장님 조금만 좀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저희가 지금 무일푼으로 지금 하고 있어가지고.
그, 그건 우리한테 이야기해가지고 너무 힘들겠는데.
힘들다고. 뭐 백, 백 원이라도 어떻게 안 돼요? 음, 감사합니다.
무일푼으로 유튜브 켜고 이제 전국 일주하고 있는데 후원을 조금 조금씩 받아갖고 이제 밥 먹고 이렇게 하거든요.
네. 네.
근데 저희 어제부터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좀 오늘 조금만
지금 하나 돈을 안 가져다니니까 없어요.
백 원짜리라도 상관없습니다. 아, 예?
깜상이 들어가, 들어가?
안녕하세요, 형님. 그, 저희가
유튜버인데 저희가 이제 무일푼으로 저희가 이제 걸어 다니고 있는데
걸어 다니고.
뭐, 뭐.
저희가 어제부터 아무것도 못 먹었는데 혹시 조금이라도 후, 후원을 좀 해주시고
아, 이거 방송 하고 있어서.
뭘, 뭘 해줘요?
제가 조금이라도 저희 좀 밥값 좀 얻으려고 하는데 어, 좀 어떻게 안 될까요, 사장님?
지금 주인 안 계시는데.
아, 주인.
저희가 저희가 지금 어제부터 아무것도 못 먹고 있어가지고 좀 조금 좀 도와주시면
아니, 뭐 아무것도 못 가노.
아니, 아니, 아니 보지도 않아요. 아니, 예, 어머니. 제가, 제가 지갑을 잊어먹어가지고 제가 부산을 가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내가 어쩌려고 그래.
혹시 현, 혹시 현금 조금만이라도 좀.
아니, 좀 굳이 저렇게 갖고 타고 가야 되지. 내가 어쩌겠나.
그러니까 이 붙여주는 게 아예 없어가지고요, 어머니.
내가, 나 모르겠다.
좀, 한,
내가, 내가 어쩌겠나. 아니, 아니, 아니.
요, 다 전부 다 저희가 무일푼으로 돌아다니라서
네.
예.
조그만 소소한 백 원짜리라도 후원 받으면 그걸로 이제 밥 사 먹거든요.
아, 네.
예, 근데 저희가 부산을 가야 되는데 지금
그걸로 조금
아, 네.
예, 백 원짜리가 좀 하나도
부탁 좀 드릴 수 있나요?
어, 저, 아, 아, 저 돈이 없는데, 제가 다.
없어가지고 잔돈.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예, 예.
죄송한데요. 제가 유튜브거든요. 유튜브인데 제가 부산에 여기, 부산에서 여기에 누가 이제 버리고 가가지고 부산을 돌아가야 돼요. 어, 어머니가 그냥 주고 싶은 대로만 그냥 주시면.
그냥 주고, 주고 싶은 대로만 일단 주시면 고맙습니다.
그, 어머니. 아, 나중에 어머니 이거 꼭, 예, 보답하겠습니다. 오백 원짜리. 어, 진짜 죄송한데요.
네.
저희가 부산에서 왔는데 저희 유튜버거든요.
네.
그 유튜버인데
예. 어, 대리비 나오면 안 됩니다.
아, 저희 저희 찍고 있어요.
아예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저희 여기 사람들이 여기에다가 저희를 버리고 가가지고
네.
어.
그래갖고 이거는 받았는데 이게 그러니까요.
아니, 왜 버리고 나가는데? 그 사람들도 이상하네.
그래갖고 저희 어저께 길바닥에서 자고 지금 이거 사천 원 있거든요. 근데 세 명, 세 명이서 차, 차를 타야 되는데 지금 돈이 한 개도 없어갖고
차, 차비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부산은
어디를, 어디 갔긴데?
부산, 부산으로 가야 돼요.
부산에 이제 가야
그럼
저희 집이
되는데,
자비가 얼만데?
전부 다 모르겠어요. 지금 이, 이거는 있는데
예, 지금 돈을 지금
아, 어머니, 진짜 감사합니다.
조금, 아, 어머니,
와, 어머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머니.
어머니 이거 꼭, 가, 꼭
와, 진짜 감사합니다, 어머니.
어머니 감,
저희가 저희 차 타고 와갖고, 예,
아이고 형님 장사도 안 돼요 그랬는데.
예.
감사합니다, 어머니.
아, 어머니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
그래도 우리 아들 생각을 해서 내가 그래가
예, 어머니
예.
와, 어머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니 진짜 감사합니다, 어머니.
진짜 어머니, 아니,
야, 어머니 감사합니다.
많이 바꿨다.
어머니 진짜 아들 생각이 나서.
아, 안녕하세요, 어머니. 그, 예, 사장님 저희가 지금 유튜버인데 저희 무, 예, 무일푼 컨텐츠 하다 보니까 저희가 지금 차비가 없어가지고 그러는데 조금이나마 좀 도와주시면 안 될까 해서.
방송 컨텐츠를 하다 보니까. 어, 어머니 진짜 감사합니다.
와, 사장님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얼마입니까? 만 원요?
아유, 맞습니다. 뭐 건강은 한번 가지. 아, 시간 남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사장님, 저 유튜버인데, 제가 지금 무일푼으로 전국 일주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후원을 조금 해주시면 부탁.
네, 아직 돈은 들어온 게 없어. 요거밖에 못 드리겠다.
아유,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네.
제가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마지막 이십 분까지 불태웠어요. 저희는 딱 이십 분입니다. 이만 구천 원.
오천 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속옷 팔던 저 중간에 이만 원 주신 할머니. 와, 장사 아예 안 되시던데. 아, 그분한테는 진짜 맞지?
네, 저희.
얘들아, 얼마 받아먹고? 한 오백만 원 받을까?
아, 씨발. 야, 담배 좀 줘봐, 긴장 나니까.
근데,
어?
<laughs> 담배 좀 줘봐, 긴장되니까.
근데 이게, 제가 봤을 때 참새 형이 약간 좀 영재시킬 것 같은데.
아니,
아, 이거는 누구든 간에 디밀 수 있으면 다 들어가야지.
잠깐만.
뭐 내가 뭔 상관이요.
자, 지는 사람은 전원 입수입니다, 여러분들. 전원 입수. 네, 전원 입수. 유튜브 팀도 화이팅! 와.
삼만 사천 원.
삼만 구천 원.
야, 좀 누워줘라.
후보입니다, 이게.
야, 이십구 분 줘봐.
가시쟁이, 가시쟁이.
자, 잠깐만.
아저씨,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어, 그래. 형님.
주세요. 참, 저희 이제 유튜버 하는 사람들인데, 저희 이제 무일푼 컨텐츠를 하고 있습니다.
네.
컨텐츠를 해갖고, 산청의 마음을 알아라고 이렇게 미션을 받아가지고, 어, 저희가 이제 지금 어제부터 지금까지 밥은 못 먹고, 지금 이제 여기서 진주까지 가야 돼요. 이렇게 버스비를 좀 구해야 되는데, 혹시 조금이라도 후원이 가능하시면 꼭, 아유, 나 감사합니다.
후원이 가능한지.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삼천 원, 너무 삼천 원.
자, 삼천 원 받았습니다.
어, 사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 어머니 안녕하세요. 어머니, 저희가 유튜브 하는 사람들인데, 안녕하세요. 어머니, 어머니 촬영하는 게 아니고, 어머니, 저희가 이제 무일푼 컨텐츠로 무일푼 서울에서 지금 부산까지 가는 컨텐츠를 하고 있는데, 어머니 혹시 저희가 지금 진주로 가야 되는데 차비가 조금 없어서 가는데 혹시 버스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너무
어, 감사합니다. 어,
어유, 어머니 삼천 원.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어머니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육천 원.
자, 보고 있지?
육천 원.
아,
안녕하세요.
또 내 비가 돼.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희 유튜버, 유튜버인데요. 다름이 지금 무일푼 컨텐츠를 해서 지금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 컨텐츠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저 진주, 오늘 진주까지 가야 되거든요. 근데 저희가 지금까지는 어떻게 또 구걸해서 차도 얻어 타고 버스 타고 왔는데, 진주까지 지금, 지금 세 명이서 버스비가 없어서 혹시 지금 구걸을 좀 하고 있는데 혹시 천 원이라도 이천 원이라도 좀 못 해줄 수 있으신가 싶어서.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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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이 형님이 체질이신 것 같아요.
체질이야, 체질.
제가 바꾸시겠습니다.
어, 약사님 안녕하세요. 약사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약사님, 저희는 유튜버인데요. 어머니.
지금 환자분 계시잖아요.
아, 네, 네.
네, 죄송합니다.
네, 잠깐만.
그럼 지금 칠천 원.
현재 칠천 원. 일단 저, 어? 저 택시, 하나 보낸 택시. 어, 하나 보낸 택시 사무실도 있네.
받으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어?
노래로 발라드 불러드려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버지, 저희가 이제 무일푼 컨텐츠를 해갖고 진주까지 가는 걸 컨텐츠를 하고 있는데, 아버지 혹시 그 저희가 버스비가 조금 부족해서 간데 조금만 젊은 사람 도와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조금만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감사합니다.
야, 아버지 정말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여, 여러분, 아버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고맙습니다.
따라와.
형님, 파리바게트 가보시겠습니까, 형님?
안녕하세요.
어, 사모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 컨텐츠를 지금 십사 일째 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그래갖고 조금씩 후, 이제 차비나 뭐 먹을 거리를 좀 이렇게 해갖고 다
후원을 받아가지고 저희가 이동을 하고
아니, 젊은 분들이 저 알바를 해서 이어가야지.
아니 예, 그, 젊어서 이제 요
아, 저희가 젊으니까 하는 겁니다. 예.
후원을 받아서 하면 고생은 하나도 안 하는 거지.
아, 아니, 예.
아 지금 밖에서 자고 이제 이렇게 진짜 천 원, 이천 원 버스에 돼갖고 조금
잠도 터미, 터미널에서 자면서.
어르신들도 도와드리고 이렇게 하거든요.
아, 그 용도가
예,
예, 맞습니다.
그런 용도예요.
예, 예, 예.
예. 아, 조금만.
우리 아들인데
네네네.
아,
우리 아들은 요 신안면 어르신들을 위해서 연말 되면 쌀 백 포대.
네네네. 오, 이야.
우와.
아,
여러분, 여기 파리바게트, 아, 어, 여러분,
역시.
예, 여기 지금 산청에 있는 파리바게트입니다.
여기 대표님께서, 어유, 너무 좋은 일을 많이 해.
오, 감사합니다,
어, 어머니,
너무 감사합니다.
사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자, 여러분, 산청에 있는 파리바게트입니다.
아, 형님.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여도 저 오천 원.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조심히 쓰겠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그래도 시간이 빠듯, 빠듯한데, 형님.
시, 시간 얼마 안 남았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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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야, 몇, 몇 분 남았는데?
지금 삼십구 분이야.
어?
십일 분 남았습니다.
십일 분 남았어.
걷자, 걷자. 우리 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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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걸어가자. 아, 에이.
형님, 저희가 이 방심할 때가 아닌데, 저희
야, 삼만, 아, 쟤네 삼만 구천 원이라고.
사만 구천 원입니다. 저희 만 사천 원밖에 없어요, 이게 지금. 저희 만 사천 원밖에 없어요.
지금 뛰어야 된다고. 야, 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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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 됐어요.
어머.
됐어요?
만 사천 원.
만 사천 원요?
어, 어.
만 사천 원? 야, 빨리 와. 저런 새끼랑 얘기하지 마.
그거 뭐 어떻게 되겠어요?
저 새끼 시간 빼고 있는 거야.
예? 아이, 개새끼.
뭐, 국밥집 하는데?
국밥집 하는 데가.
하는데?
진주까지 가야 하는데, 혹시 저, 저희 차비가 좀 모자라서 혹시 참 조금 보태주실 수 있으시면 저희가
차비 좀 내지 않. 저희가 차비 이상으로 나오면은 여기 어르신들 파스도 사드리고 저희
파스도 나와드리고 좋은,
좋은 일에 쓸
예, 좋은 일에 쓰고 있거든요.
예, 활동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 진주에서 부산까지 가야 해서, 어?
오!
예, 어머니 정말 정말 열심히 살.
오, 오, 사, 아이고, 오, 사장님.
어, 예, 어.
어, 너무 어, 너무 감사합니다.
오, 사장님.
어머니, 어머니, 어, 어머니.
너무 감사합니다, 어머니. 예, 정말 좋은 일에 쓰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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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어머니 감사합니다.
예, 어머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복 받으세요, 어머니.
예, 어머니 정말 감사합니다.
아, 잠시만요. 여러분들, 사만 원.
야, 끝난 거잖아.
끝났습니다, 이제. 개새끼라, 내다. 개새끼라, 그만. 야, 와, 미쳤다, 이거. 집 사시겠는데, 이거.
내가 집 산다 겠지?
형님, 이거 다, 형님.
어?
아,
역전이가 아직 시간 많이 남았는데 그냥 뭐 됐다 그만해라.
야, 뭐 많이 남았네, 시간도.
어, 뭐 그냥 뭘
어?
와, 미쳤다.
뛰어다니고.
삼만 원.
어?
잠시만요, 여러분들.
<laughs> 파스를 사서 할머니들 여기 어, 오시는 할머니들 나눠드릴게요.
그럼 우리 삼 파스.
좋은 일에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저 부산까지 가는 지금 컨텐츠를 하고 있습니다. 십이 일째 지금 산청을 지나서 진주로 가야 하는데, 저희가 지금 요, 저 무일푼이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아무것도 없이 가는 그런 컨텐츠, 핸드폰만 가지고 이렇게 방송을 하면서 가는 컨텐츠인데, 버스비가 엄마 조금 없을까는데 엄마 혹시 조금 천 원, 이천 원이라도 조금 보태주시면 안 될까요, 엄마? 예.
저희 버스비.
조금만 더 주세요. 아우, 감사합니다.
아이고, 예.
너무 감사합니다, 어머니.
사장님, 감사합니다.
엄마, 엄마, 아버지 감사, 예, 엄마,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머니 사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예, 건강하시고요.
고맙습니다.
야, 그럼 합계 사만 오천 원. 어.
야, 넌 알아, 그냥.
어디 있노, 임마들. 예, 새끼.
얘들아, 집 살까?
예, 사만 오천 원.
얘들아, 어? 집 살까? 아니, 집 살.
형님, 방송 안 되실 때 형님 가끔 이 저희 형님 부산에 가고 하시겠습니까? 형님?
<laughs> 나쁘지 않다.
방송 방송 보고 형님.
나쁘지 않아.
야, 뭐, 그런 게, 요, 뭐, 여기서 그라. 오늘은 저 전주, 진주로 가야 하는데, 저희가 버스비하고 좀 모자라서 혹시 천 원, 이천 원이라도 좀 혹시.
예. 예. 예, 잠깐만요.
예, 아이고, 사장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버스비
고맙습니다.
형님 너무 감사합니다.
버스비
와!
우와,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와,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 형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와.
아,
유튜버 시!
큰 건 아니지만요. 저희가 여기에서 이제 어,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이제 구걸을 좀 했어요. 이
그분이 후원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 여기
이게 그래갖고 저희가.
여기 배직을 형님 여기다 하나 쓰시면.
예. 어르신 무릎 편찮으시고 하시면 붙여드리라고. 네, 지금.
건강하세요, 아버님.
발바닥 조심하라, 발바닥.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